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만약 형사사건을 받던 피고인이 일 심에서 실형 선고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일 심에서 집행유예가 붙지 않은 징역형의 실형이 선고되면은 원칙적으로는 구속될 수 있습니다. 즉 일 심에서 실형이 나왔기 때문에 불구속으로 재판받던 피고인이라 하더라도 일 심 판결 선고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즉시 일 심 선고가 나면서 구치소로 옮겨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잡혀가는 거죠. 이것을 법정구속이라고 합니다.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 법정구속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데 모든 사건이 법정구속되는 건 아니에요. 일 심에서 집행유예가 붙지 않은 실형이 선고되면서도 다만 법정구속되지 않고 재판부에서 항소를 제기하면은 항소심도 불구속으로 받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차이는 뭘까요? 기본적으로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되면서 법정구속이 바로 되는 경우는 첫 번째로는 형량이 매우 높아가지고 도주할 가능성이 있는 경우, 두 번째로는 유죄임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도저히 재판부가 납득할 수 없는 변명으로 일관하는 등 피고인의 태도가 매우 괘씸한 경우입니다. 그 외에도 항소심에서 집행유예가 붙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사건의 경우에도 법정 구속되기도 하나, 실제로 일 심에서 법정 구속된 경우에 항소를 제기해가지고 통상적으로는 어, 집행유예로 낮추고 풀려날 수 있는 경우도 매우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일 심에서 판결이 선고가 났는데 법정 구속이 안 되는, 실형 판결 선고에도 불구하고 법정 구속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? 이것은 피고인이 유무죄를 다투는 경우 일 심 재판부는 유죄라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소심에서 무죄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되는 경우 방어권을 위해 가지고 법정 구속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, 또 유죄임이 명백하다 하더라도 항소심에서 충분히 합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 합의를 통해 가지고 집행유예가 나오도록 기회를 주는 경우도 있고, 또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되었지만 집행유예 없이 그 사안이 반드시 실형을 꼭 선고해야 되는 사안인지 조금 애매한 경우 항소심 재판부의 판단을 받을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경우 등도 있습니다. 어쨌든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됐는데 법정 구속되지 않고 항소를 제기할 수 있도록 배려받았던 항소심에서 그대로 실형이 확정돼 버리면은 그때는 구속됩니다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